와, 박사님, AMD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이거 보셨어요? 아니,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요. 거의 뭐 잔치집 분위기예요. AI 시대의 새로운 황제가 등극했다, 엔비디아의 유일한 대항마다, 뭐 온갖 찬사가 쏟아지는데, 근데 이상하게 제 주식 계좌는 왜 항상 파란불일까요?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겁니까? 바로 이 숫자 때문이겠죠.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늘었다. 야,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그것도 조 단위로 버는 빅테크 기업이 삼십육 퍼센트 성장을 했다는 거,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처럼 보이거든요. 박사님, 이거 그냥 보이는 그대로 믿고 AMD 가자 외쳐도 되는 그런 상황인가요? 진행자님, 항상 그 헤드라인 숫자가 문제의 시작입니다. 물론 삼십육 퍼센트 대단한 숫자 맞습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봐야 진짜 그림이 보이죠. 오늘 이 엄청난 실적 보고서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한 세 가지 관점에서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도대체 어떤 사업부가 이 성장을 만들었는가, 그러니까 돈은 어디서 벌었는가. 둘째, 가장 중요한 전쟁터죠. AI 반도체 전쟁에서 에이엠디의 현재 위치는 과연 어디쯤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화려함 뒤에 숨겨진 미래의 그림자, 다시 말해 리스크는 무엇인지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그거죠. 겉만 핥을 게 아니라 속살을 제대로 봐야죠. 자, 첫 번째. 그래서 그 대단한 삼십육 퍼센트 성장은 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재무제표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시죠.
자, 먼저 전체 그림부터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작년 삼 분기 매출이 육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조 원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올해 삼 분기 구십이억 달러, 약 십이조 원으로 그냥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일 년 만에 회사 덩치가 삼분의 일 이상 커진 셈이에요. 이 숫자 자체만 놓고 보면 의심의 여지가 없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그냥 예쁘게 포장된 포장지일 뿐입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슬라이드입니다. 바로 이 사업 부문별 실적표인데요. 여기서부터 에이엠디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진행자님, 이거 한번 보세요. 전체 성장은 삼십육 퍼센트라고 했는데 각 부문을 뜯어보니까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요. 자, 데이터 센터 부문 이십이 퍼센트 성장했죠. 아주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 아래 클라이언트 및 게이밍 부문은 어떻습니까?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폭증했습니다. 이건 뭐 거의 미쳤다고 할 수 있는 수준의 성장세입니다.
잠깐만요, 박사님. 와, 클라이언트랑 게이밍이 칠십삼 퍼센트나 성장한 건 정말 대단하네요. 그런데 바로 그 아래 embedded 부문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역성장이잖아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한 회사 안에서 어떤 사업부는 칠십삼 퍼센트씩 폭발적으로 크는데 다른 사업부는 오히려 뒷걸음질을 치고 있다고요? 이건 좀 이상한데요? 꼭 두 개의 다른 회사를 그냥 붙여놓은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것처럼 embedded 부문이라는 건 주로 자동차나 산업용 로봇, 통신 장비 같은 곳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만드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쪽 시장의 수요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겁니다. 다시 말해 에이엠디의 삼십육 퍼센트 성장은 모든 사업부가 골고루 잘해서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데이터 센터, 그리고 특히 피씨나 게임 콘솔에 들어가는 클라이언트 및 게이밍 부문이 거의 혼자서 회사를 끌고 가다시피 한 집중 성장이라는 겁니다. 이건 에이엠디의 강점이자 동시에 아주 큰 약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돈 버는 곳에서는 확실하게 벌어주는데 못 버는 곳은 오히려 까먹고 있는 다소 좀 기형적인 성장 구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전쟁터로 한번 가보죠. 모두가 궁금해하는 에이아이 칩 전쟁입니다. 엔비디아라는 절대 강자가 떡 버티고 있는 이 시장에서 과연 에이엠디는 얼마나 잘 싸우고 있는 건가요?
이 슬라이드가 현재 에이아이 칩 전쟁의 구도를 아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엔비디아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요, 하드웨어인 지피유 칩 그 자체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쿠다라고 불리는 독점 소프트웨어 생태계입니다. 개발자들이 여기에 너무 익숙해져서 다른 칩으로 넘어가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죠. 꼭 애플 생태계처럼요. 그런데 에이엠디의 전략은 정반대입니다. ROCm이라는 개방형, 그러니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밀고 있습니다. 누구든 가져다 쓰고 고쳐 쓸 수 있게 해서 개발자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겠다. 이런 개방형 전략이죠. 엔비디아의 폐쇄적인 성에 맞서서 모두의 광장으로 승부하겠다. 이겁니다.
이 전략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문구입니다. 에이엠디가 직접 자신들의 분기 보고서, 그러니까 텐큐 보고서에 쓴 내용인데요. 우리가 제품을 파는 시장은 극도로 경쟁적이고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 스스로도 인정한 거예요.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면 바로 뒤처질 수 있다는 그 위기감을요. 말 그대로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는 심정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전쟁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외부 변수들이 있습니다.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특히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가 에이엠디의 발목을 제대로 잡고 있습니다. 에이엠디의 십 큐 보고서에서도 이 부분을 굉장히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특정 중국 고객사에 대한 수출 제한이라든지 반도체 산업 자체가 가진 경기 변동성, 그리고 점점 까다로워지는 유럽연합의 에이아이 규제까지 에이엠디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사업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외부의 바람, 그러니까 역풍이 너무나도 거셉니다. 바로 이 숫자가 그 역풍의 결과를 너무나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번 삼 분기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요, 미국의 규제 때문에 중국 시장에서 에이엠디의 주력 에이아이 칩인 엠아이 삼공팔의 매출이 영 원이었습니다.
영, 이요. 단 한 개도 팔지 못했다는 겁니다. AI 칩을 팔아서 엔비디아를 따라잡아야 하는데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인 중국의 문이 그냥 쾅 닫혀버린 거죠. 삼십육 퍼센트 성장이라는 그 화려한 숫자 뒤에는 이런 뼈아픈 현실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와, 정리해보니까 피씨랑 게임 쪽에서 엄청나게 벌어서 전체 성장을 이끌긴 했는데 한쪽 사업부는 역성장하고 있고 가장 주요한 미래 먹거리인 AI 칩 사업은 미중 갈등이라는 거대한 암초에 부딪혀 있다. 정말 복잡한 상황이네요. 그럼 박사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엠디의 미래 어떻게 될까요? 우리 투자자들은 지금 어떤 그림을 그려야 합니까?
좋습니다. 지금부터 AMD 앞에 놓인 세 가지 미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 강세 시나리오, bull case입니다. 바로 에이엠디가 엔비디아의 아성을 무너뜨리고 진정한 AI 도전자로 우뚝 서는 미래입니다.
이 꿈 같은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려면 한 세 가지 조건이 딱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첫째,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와의 약속부터 지켜져야 합니다. 무려 육 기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에 에이엠디의 지피유를 공급하기로 했는데 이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둘째, 데이터 센터의 심장인 오 세대 EPYC 씨피유와 최신 AI 가속기인 엠아이 삼백오십 시리즈 지피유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계속해서 폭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개방형 소프트웨어 생태계 ROCm이 엔비디아의 쿠다를 위협할 만큼 수많은 개발자들을 끌어모으는 데 성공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맞아 떨어진다면 에이엠디의 주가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바로 이 슬라이드에 보이는 칩 AMD Instinct 엠아이 삼백오십 시리즈가 바로 그 강세 시나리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 같은 거대 기업들이 엔비디아 대신 이 칩에 베팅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에이엠디에게는 엄청난 기회인 거죠. 이 칩의 성공 여부에 에이엠디의 미래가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최악의 시나리오도 들어봐야 마음이 편하겠죠. 듣기만 해도 가슴 아픈 약세 시나리오, bear case. 비관적인 미래는 어떤 모습입니까? 약세 시나리오는 말 그대로 십자포화 속에 갇히는 미래입니다. 여기에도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지금보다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가 훨씬 더 강화되는 겁니다. 중국 시장이 사실상 완전히 막혀버리는 거죠. 둘째, 경쟁사인 엔비디아와 인텔이 막강한 시장 지배력과 자금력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가격 인하 정책을 펼치면서 에이엠디의 숨통을 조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반도체 산업 전체가 침체기에 빠져서 수요 자체가 쪼그라드는 최악의 상황이 겹치는 거죠. 이 세 가지 리스크가 동시에 터진다면 에이엠디의 성장 엔진은 꺼지고 주가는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희망과 절망, 그 사이 어딘가에 있네요. 그렇다면 현재 나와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볼 때 박사님이 보시는 가장 현실적인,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무엇입니까? 제가 보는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위대한 줄타기, 즉 기본 시나리오 base case입니다. 데이터 센터와 AI 부문은 지금처럼 성장을 이어가겠지만 그 성장세는 지금보다는 다소 완만해질 겁니다. 칠십삼 퍼센트나 폭증했던 클라이언트 및 gaming 부문의 성장률도 점차 정상 수준으로 돌아올 거고요. 문제는 embedded 부문인데 당분간은 계속 전체 실적의 발목을 잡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정학적 불확실성은 이제 상수가 되어서 주가의 변동성을 계속 키울 겁니다. 즉, 성장은 하지만 늘 불안 요소를 안고 아슬아슬하게 나아가는 모습, 이게 될 확률이 가장 높다고 봅니다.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네요. 자, 그럼 박사님, 오늘 이 긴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투자자들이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거 하나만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하는 핵심 한 문장이 있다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에이엠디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라는 핵심 성장 엔진에 모든 화력을 집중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성과는 삼십육 퍼센트라는 숫자로 분명히 증명되고 있죠. 하지만 동시에 경기 사이클과 무자비한 경쟁, 그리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국제정치라는 거대한 역풍을 온몸으로 맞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즉, 엄청난 기회와 치명적인 리스크가 극단적으로 공존하는 기업. 그것이 바로 현재 에이엠디의 가장 정확한 모습입니다.
결국 오늘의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이 되겠네요. 일부 사업부의 부진을 감수하면서까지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의 모든 것을 거는 이 선택과 집중 전략. 과연 이것이 엔비디아를 뛰어넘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인가, 아니면 회사를 거대한 위험에 빠뜨리는 위험한 도박이 될 것인가. 지금 투자자들은 그 거대한 갈림길에 서 있는 에이엠디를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